저희 경복대학교 간호학과 홍보봉사 동아리 널리에서 고독사 예방 캠페인을 실천하기 위해 이곳 장암마을 일 단지를 방문하였습니다. 장암마을 일 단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을 제외한 매년마다 고독사가 두세 명 정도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. 따라서 고독사 사각지대 발견을 위한 천백사십 세대를 대상으로 전수조사가 필요합니다. 그럼 캠페인을 하러 가볼까요? 문고리 전단지는 마을 주민분들의 안부를 알아보기 위한 것으로 앞으로 동아리 부원들이 삼 주 동안 문에 전단지를 부착하고 전단지가 떨어지지 않은 가구를 조사하여 고독사 위험 가구를 발견하기 위함입니다. 포스터는 주민분들에게 해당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 붙이는 것입니다. 저희가 이곳에 문고리 전단지를 걸면 주민분들은 전단지 속 안내에 따라 이것을 떼어내게 됩니다. 이번 주는 이 전단지의 앞면을 부착하고 다음 주에 다시 방문해 뒷면을 부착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삼 주째가 되는 날 두 개 이상이 부착된 가구를 표시하여 고독사 위험 가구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. 다음 주! 원래 계획은 전단지 앞면을 부착했던 첫째 주와는 다르게 둘째 주에는 전단지 뒷면을 부착하고 두 개 이상이 부착되어 있는 가구를 동그라미 두 개로 표시하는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예상외로 첫째 주에 바람이 많이 불어 자연스럽게 떨어진 전단지가 많아 정확히 알 수 없어 동그라미 표시는 셋째 주부터 하게 되었습니다. 셋째 주에는 문에 전단지 두 개가 그대로 부착된 경우 빨간 동그라미를 표시합니다. 또 활동이 끝난 후 두 개 이상 동그라미가 표시된 가구는 사회복지사가 방문할 예정입니다.
어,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먼저 질문 드릴게요. 캠페인을 진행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?
어, 캠페인 진행하게 된 계기는 이 장암마을 일 단지가 어, 기초생활수급권자, 차상위, 그다음에 장애인분들 이 거주하고 계시고요. 그리고 이 환경적인 특성상 이 알코올릭이라든지 또 지역 주민분들의 이제, 어, 관계 단절이라든지 또 고독사 문제라든지 다양한 문제가 있는데, 어, 그 문제 중에 이제 고독사 문제를 저희 마이기획단 분들이 우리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자라고 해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아, 캠페인을 진행한 후에 마을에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?
어, 지금 현재로서 달라진 부분을 바로 이렇게 변화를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캠페인을, 어, 기획, 그 문제를 발견하고 고독사라는 문제를 발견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고민하고 또 지금 기획을 하면서 마을의 문제는 스스로 이 마을 주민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 생각되고요. 또 이 문제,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홍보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그 고독사에 대한 문제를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네. 그러면 이 캠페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이 캠페인에 대해서요? <laughs> 저는 잘했다 생각해요.
맞아요.
어, 고독사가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각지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프로젝트를 조금 기획을 하면서 어, 사각지대를 좀 찾아보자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천백사십 세대 이렇게 전단지 홍보하고 기록하면서 이제 확인했는데요. 지금 생각보다 꽤 많은 집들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집들 확인한다면은 조금 더 우리가 고독사 해결하는데 조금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, 뭐 마지막으로 간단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어, 네, 우선 경복대 어, 간호학과 선생님들 도움 주신 덕분에 이 프로젝트가 정말 인적인 부분들이 정말 많이 필요했는데 정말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경복대 간호학과 봉사단에서 흔쾌히 오케이를, 봉사를 오케이 해주셨고 또 꾸준히 이렇게 나와주신 덕분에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큰 도움 주신 경복대 간호학과 봉사동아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 캠페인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세요.
우리 마을 기획단이라는 것이 그 전서부터 좀 활동을 하고 있었어요. 주위에 그 많이 다들 돌아가셨거든요. 몸이 아파서 돌아가시고 술로 이제 뭐 이래서 돌아가시고 이래서 우리 마을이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있는데, 그러던 중에 우리 사회복지관 주민센터 뜻이 조금 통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게 됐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떻게?
아, 저는 이 장암복지관에서 이 고독사 하기 전서부터 이, 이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았어요. 저 혼자 나름대로. 그래갖고 시에다가도 건의도 많이 했고, 이 지금 이 여기 복지관에도 건의도 많이 했었어요. 그래갖고 여기 한 이, 삼 년 전서부터 이제 고독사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이제 장암복지관에서 했다는 게 좀 감사드리면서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감사합니다. 어, 이 캠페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너무 좋게 생각했죠. 이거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써 마을에 고독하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예방할 수 있고 또 이 마음의 문을 열게 우리가 자꾸 대화를 할 수 있잖아요.
네.
아, 아까 이제 저 백운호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복지관에서 어, 때에 작은 선물도 해주가면서 서로 이제 마음을 열 기회를 터줬어요. 그럼으로써 어, 그 사람들이 또 이제 아주 감동받는 것도 가슴 속에 많이 와 닿았고, 저 고독사를 줄이기 위해서 한 그 취지도 있지만은 나 자신도 힐링이 된다는 걸 느끼면서 너무 좋았고요. <laughs> 예, 좋았습니다.
네.
<laughs>
그리고 봉사를 하고 난 다음에 마음가짐이라던가 그런 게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?
저 활동을 하면서 선물하고 그러면서 또 그러다가 좀 남을 자세하게 좀 관심 있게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러는 게 지금 세상에 그렇잖아 이웃도 모르는 그런 시대에 그렇게 관심을 가지시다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.
맞아.
어떤 이제 결과도 있었어요. 어떤 사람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을 병원에 입원시켜서 고독사하지 않고 병원에서 돌아가실 수 있게 그렇게 치료도 좀 받아가면서 그렇게 돌아가실 수 있게 하는 그런 성과도 가지고요. 아주 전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네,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한 소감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주민센터하고 복지관하고 예, 관리소하고 이렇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운영도 하고, 그런데 우리 힘이라는 거는 너무 미약하잖아요.
네.
그래 조금 더 힘을 기를 수 있게 기회를 주신다면은 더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 관심, 마을 주민들하고 같이 이제 일 대일로 대면을 해서 하니까 어, 뒤에서 그분들은 서포트도 해주는 거고, 우리 마을기획단에서 이제 일차적으로는 더 나가서 그분들하고 봉사를 하니까, 어, 더 많은 이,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그런 거를, 그런 걸 많이 느끼고요.
먼저 질문 먼저 드릴게요. 이 캠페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문고리에 붙여서 어, 이렇게 관계자분들이 확인해 주시는 거는 좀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서 좋은 캠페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네, 그럼 다음 질문 드릴게요. 캠페인에 참여하고서 본인이 달라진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?
저는 주변 이웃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없던 편이었는데 이렇게 고독사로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하다는 걸 좀 몸소 깨달아서 주변 이웃에 대해 관심을 좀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음. 네, 그럼 마지막으로 간단한 소감 한마디씩만 해주세요.
이게 봉사 시간 채우는 거에만 좀 중점을 뒀었는데 이런 기획 의도의 봉사면 시간이 아니어도 시간을 내서 참여하고 싶습니다.
네.
네.
어, 지역 사회에서 고독사 예방을 하기 위한 사업을 직접 참여해보게 돼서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저희 캠페인은 여기에서 끝이 났는데요. 혹시 제대로 안 된 곳이 있을 수 있기에 앞으로도 모니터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저희 경복대학교 홍보봉사 동아리 널리는 앞으로도 유익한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